매일 아침 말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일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은혜로 선한 싸움을 싸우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 구절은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바울은 디모데를 향하여 믿음과 착한 양심으로 선한 싸움을 싸울 것을 당부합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지키는 일은 마치 싸움, 곧 전쟁과도 같은 일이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와 디모데를 향하여 우리의 싸움은 결코 혈과 육을 상대하는 싸움이 아니요 어둠의 영들을 대항하는 영적 전쟁임을 밝히며 이를 위해 믿음과 착한 양심으로 무장하여 선한 싸움을 감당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꼭 선교 현장뿐만이 아닙니다. 매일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도 우리는 죄인된 우리 인간의 본성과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도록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갈등하며 계속해서 영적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영적 전쟁에서 우리는 반드시 승리해야만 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바울은 믿음과 선한 양심으로 선한 싸움을 싸울 것을 당부하면서 그 이전에 훨씬 더 많은 분량의 지면을 할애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대한 말씀을 강조합니다. 바울은 스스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이전 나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였다. 그런데 그런 나를 주께서 충성스럽게 여겨주셨고 나에게 귀한 은혜를 맡겨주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기 자신이 사도로서 주께서 맡겨주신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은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혜 때문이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바울이 이처럼 믿음과 착한 양심으로 선한 싸움을 감당할 것을 당부하기 이전에 은혜에 대한 말씀을 강조하는 것은 은혜가 사라지면 아무리 믿음과 착한 양심이 있다 할지라도 스스로 교만해져서 오히려 이것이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지적하는 수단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은혜 없이는 선한 싸움을 감당할 수 없으니 은혜를 잊지 말고 기억하라고, 나처럼 은혜 가운데 승리하라고 디모데에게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결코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선한 싸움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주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 우리에게 반드시 있어야만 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오늘도 인도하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무엇이길래 주께서 이토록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셨고 하나님 나라 백성 삼아 주셨습니까? 그 은혜에 오늘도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를 결코 잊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용서받은 죄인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의 마음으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랑하는 가족들, 형제 자매들, 우리 교회 공동체를 더욱더 사랑하며 섬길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께 의탁하오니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